블박차는 버스입니다. 버스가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이렇게 어두워. 버스가 105km까지 올라가네요. 네, 버스 110까지 갈 수 있는데, 이거 뭐야, 이게 뭐야. 아니, 버스 110까지는 갈 수 있어요. 그런데 저 앞에서, 와, 이거 뭐야. 네, 스텔스 5톤 트럭. 아무 불도 없어요. 이걸 들이받았어요. 여기, 네, 차선도 바깥에 길 가장자리 구역선도 물고요. 전차차가 서 있나 싶었는데요. 운전자가 어디 있었나 그랬더니 지금 운전해서 가고 있는 거래요. 그럼 저 차 속도가 얼마인가요? 속도는 정확히 모른대요. 저 차 속도가 한 70, 60, 70 정도로 여겨진다는데 그건 모르죠. 이 차의 블랙박스 안 보면 저 차 속도가 얼마인지 몰라요. 저 차가 서 있던 게 아니고 가고 있었다 그러면 버스가 더 잘못입니다. 왜냐하면 블랙박스 이렇게 어둡지는 않겠죠. 쭉 가서 아무것도 없어도 한 30m 앞에서는 보이겠죠. 이 정도에서. 지금 여기 한 30m 됩니다. 여기서 블랙박스가 실제보다 어둡게 찍혔어요. 그럼 여기 뭐가 있구나 하면은 트럭도 가고 나도 가면은, 그러면 서 있으면 못 피하지만 트럭도 가고 나도 가면은 저거는 블박차의 잘못이 있죠. 트럭의 속도에 따라서 블박차의 과실이 달라집니다. 트럭의 속도가 아마 한 80 정도였다. 그럼 트럭 잘못 한 10%에서 한 20%. 트럭이 한 60, 70이었다. 그러면 트럭 잘못 한 20에서 30 정도. 요거보단 더 잘 보였을 것 같아요. 저 트럭이 서 있었으면은 저건 거의 100대 빵이죠. 근데 이 트럭, 이럴 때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요새는 왕눈이 있잖아요. 왕눈이. 왕눈이 있었으면은 왕눈이 70m에서 보여요. 왕눈이 붙여 들어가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이 사고로 버스가 박살났네요. 버스가 이렇게 됐어요. 허허. 버스가. 트럭은, 네, 트럭은 쓰러지고 5톤 집게차네요. 이랬을 때 저런 큰 트럭들은 뒤에 브레이크 등이 깨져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왕눈이 이런 거 좀 달고 다니면 얼마나 좋을까요? 왕눈이가 한 50m나 70m는 보이죠? 왕눈이 스티커입니다. 이거 왕눈이 눈을 크게 뜨고 있는 거예요. 요거 한번 비교해 보세요. 볼까요? 왕눈이가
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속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<clears throat> 저 보이잖아요. 눈 보이잖아요.
저게 한 50m, 70m까지 보여요. 근데 훨씬 더 잘 보이는 것도 있어요.
내가 멀리 한 2, 300m 떨어질 테니까 지금 되게 멀다는 느낌이지?
어.
한 2, 300m 되는 것 같지 않아? 내가 봤을 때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?
예, 이렇게요. 이거 200~300m에서 보여요. 크게 보입니다. 200~300m 뭐예요? 한 400~500m에서도 보입니다. 이런 거 좀 붙이고 다녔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요게 요 스티커죠. 요 스티커. 이거보다 좀 큰 거. 저 농구공 크기만한 거. 요거는 지름이 10cm인데요. 한 이 정도. 그냥 요 정도 크기. 이만한 것들 6개 정도 붙였으면은 저런 사고는 없었을 겁니다. 이 reflex 스티커 제가 지금 5,000 세트를 준비했는데요. 12월 중에 들어옵니다. 저 작은 스티커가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. 더 잘 보이는 거는 뭘까요? 훨씬 더 잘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. 엄청 잘 보이는 거, 예, 바로 이거죠. 망토, reflex 망토를 차에다 부착시키고 있어서 만약 사고 난 차라면, 사고 난 차면은, 네, 사고 난 차면 이런 게 필요합니다.
와, 바뀐 봤다.
저기 저 차 뒤에 보세요. 와, 잘 보이죠? 이거 뭘까요? 이거. 요거. 저 500m에서 보여요. 바로 이겁니다. 아이고, 어디 갔어? 아, 이거 망토. reflex 망토. 이거를 자석으로 탁 붙이면은 500m에서 보여요. 그래서 차가 고장으로 서 있을 때는 저런 망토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달리는 트럭은 뒤에 왕눈이보다 10배, 100, 한 100배 더 잘 보인다고 생각하면 돼요. 왕눈이는 한 50m 정도에서밖에 안 보이거든요. 근데 제가 만든 reflex 스티커 농구공만한 거 6개 붙이면 500m에서 보입니다.